일단 현재 tier표를 이해하기 위해선 지금 포켓로그의 meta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현 포켓로그는 무한모드 farming 뺑뺑이가 주 컨텐츠로 무한모드에서 이로치 farming을 시작하게 되면 더블 코롱을 빨고 본격적으로 더블 battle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때문에 더블 battle에서 활용할 준수한 광역기가 있는가 여부가 현 meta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포켓로그 초창기부터 클래식, 무한모드 가리지 않고 압도적 0tier를 차지했던 자시안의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마땅한 광역기의 부재인데, 여전히 2000층을 미는 데에는 자시안만한 포켓몬이 없고 무한다이노 상대로도 완벽한 카운터로 활용할 수 있지만 2000층 잘 미는 건 다른 초전포도 마찬가지고 무한다이노는 어차피 콜로솔트가 잡아줄 거니까 굳이 광역기도 없는 자시안을 고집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열매 시스템의 nerf 또한 자시안에 떡나게 일조했는데, 예전에는 보스가 자몽열매를 10개 가지고 있으면 그거 하나하나 빼는데 한 세월이었거든요. 근데 자시안의 경우 passive가 긴장감이라 굴리기 편했던 건데 지금은 열매의 소지상한이 붙어서 자시안의 passive인 긴장감의 효용성이 떨어진 것. 어쨌든 이로치 farming을 위한 더블 battle이 주가 된 현 무한모드 meta에서 광역기가 없는 자시안은 value가 떨어진다는 게 유저들의 주된 의견입니다. 그에 반해 크게 떡상한 0tier 포켓몬도 있는데 바로 미라이돈입니다. 일단 R기술이 정말 좋아요. 드래곤 에너지. 이게 요즘 제일 핫한 기술이거든요? 농담이 아니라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tier가 쭉 올라가요. 첫 번째, 아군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광역기라는 점. 지진, 방전 이런 기술은 아군까지 타격하기 때문에 더블 battle이 주가 된 현 meta에선 편의성이 많이 떨어지는데 드래곤 에너지는 그런 점에서 딸깍 수준의 편의성을 가진 기술이라는 거죠. 두 번째, 페널티가 없는 고위력기라는 점. 시간의 포효는 한 턴을 쉬고 용성구는 특공이 2랭크 하락하고 고위력기에는 원래 별의별 페널티가 붙어있는데 드래곤 에너지는 그런 게 없다는 게 큽니다. 세 번째, 드래곤 타입이라서 일관성이 미쳤습니다. 드래곤은 강철, 페어리를 제외한 모든 포켓몬에게 반감, 무효 당하지 않습니다. 그냥 눌렀을 때 웬만하면 막힐 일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가이오가의 해수 스파우팅은 쾌청의 반토막, 레시람의 분화는 비의 반토막이 나는 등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지만 드래곤 에너지는 그런 거 없습니다. 또한 라이징 볼트라는 Electric Field 위에서 데미지가 2배로 뻥튀기 되는 기술도 가지고 있는데 Electric Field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미라이돈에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죠? 또한 passive가 쿼크차지에서 편승으로 바뀌었는데 nerf라는 말도 있었지만 오히려 상향이라는 여론으로 바뀐 지 오래입니다.
편승은 상대의 능력치 up을 똑같이 베끼는 특성인데 애초에 미라이돈은 쿼크차지가 있든 없든 딜은 충분했고 오히려 쿼크차지는 오버딜이라는 말이 많았는데 편승으로 바뀌어서 오히려 무한모드에서의 고점이 대폭 상승했어요. 단점은 이 드래곤 에너지가 rare R기술이라 얻기가 빡세요. 레전더리 즉 초전설의 경우 rare R기술이 뜰 확률이 6분의 1이에요. 드래곤 에너지가 없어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긴 하지만 tier가 조금 내려가긴 합니다. 미라이돈과 마찬가지로 0tier라고 볼 수 있는 포켓몬이 또 있는데 바로 레쿠쟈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R기술로 드래곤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드래곤 에너지에 대해서는 미라이돈 부분에서 언급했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또 미라이돈과는 다르게 드래곤 에너지가 rare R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미라이돈에 비해 뽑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매진을 가지고 있어서 체급 자체가 그냥 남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레쿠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활용점정. 본가에서는 특정기로만 배웠던 V-Generate, 연속기인 드래곤 애로우, 공격과 회복을 동시에 하는 데스윙을 R기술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물리, 특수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포켓몬입니다. 패시브는 자시안과 마찬가지로 긴장감. 굳이 긴장감 때문에 자시안을 고집할 이유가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레쿠쟈도 미라이돈과 마찬가지로 드래곤 에너지가 없으면 tier가 많이 내려갑니다. 패치 이전부터 나름 고평가 받아왔던 가이오가 역시 높은 tier를 유지 중입니다. 가이오가 역시 해수 스파우팅이라는 준수한 광역기를 가지고 있는데 미라이돈 부분에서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던 드래곤 에너지의 물타입 버전이 바로 해수 스파우팅이거든요. 메가레쿠자처럼 원시회귀를 가지고 있어서 역시 한 체급하고요. 패시브와 R기술이 구린 편에 속해서 패시브, R기술 의존도가 높지 않은 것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R기술이 없으면 제 구실 못하는 레시람에 비교하면 진짜 큰 장점 맞아요. 심지어 드래곤 에너지 없는 미라이돈, 레쿠자면 가이오가에게 더 높은 tier를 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덕분에 초심자가 굴리기 쉬운 포켓몬이기도 합니다. 단점은 저수, 마중물 이런 거에 막힌다는 점. 직접 굴려보시면 진짜 귀찮습니다 이거. 드래곤 포켓몬인데 상위 tier에 있다. 그건 R기술로 드래곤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드래곤 에너지의 불타입 버전인 분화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미친 광역기를 자속으로 쓸 수 있는 레시람을 1tier로 평가했습니다. 패시브가 날씨 쾌청이라 강한 불타입 기술을 날릴 수 있고 특성도 틀깨기라 편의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불, 드래곤 버전의 펄기아, 큐레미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단점은 R기술인 드래곤 에너지, 분화의 의존도가 굉장히 정말 굉장히 높다는 점. 드에 분화 없으면 다른 거 쓰는 게 낫습니다.
광역기로 드래곤 에너지, 해수 스파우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시람이랑 같은 맥락으로 1티어 사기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드래곤 에너지가 사기인 이유는 대해서는 미라이돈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단점도 레시람과 똑같은데 R기술인 드래곤 에너지, 해수 스파우팅이 없으면 그냥 다른 거 쓰는 게 낫습니다. 패시브와 특성이 애매한 편이라 레시람에 비해 살짝 티어가 낮은 편. 광역기로 드래곤 에너지, 눈보라를 사용 가능한 화큐를 추천합니다. 패시브가 눈 퍼뜨리기라 눈보라를 필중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얼음 드래곤 버전 펄기아, 레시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성이 틀깨기라 편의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펄기아 레시람에 비해 장점이라면 드래곤 에너지가 rare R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 패치 전 층수 미는 데에 있어서는 자시안 이상의 성능을 보여줬던 불도저 그란돈입니다. 패시브가 고대활성에서 틀깨기로 바뀌었는데 오히려 부유 같은 포켓몬을 타격할 수 있게 되어 편의성이 높아졌다는 말이 많습니다. 티어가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사용감이 좋다는 평이 많았어요. 일단 원시회귀가 있기에 체급이 미친 수준이고 광역기로는 단해의 칼이 있기 때문에 더블 배틀에서도 문제없습니다. 단점으로는 단해의 칼의 명중률 이슈. 광각렌즈가 갖춰지기 전까지는 편의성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떨어집니다. 패시브 개방 한정 1티어 지가르데입니다. 패시브 개방 한정 그란돈보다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공격 종족값이 100달이라 굴리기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패시브가 천하장사입니다. 전용기인 사우전드 에로의 효과가 미쳤는데 아군을 제외한 적군만 타격하는 광역기인데다가 비행타입도 때려 맞출 수 있는 땅타입 기술이라 일관성이 미쳤습니다. 단해의 칼이 비행타입에게 막히는 그란돈을 써보신 분이라면 정말 미친 장점이에요. R기술이 좋은 게 많긴 하지만 의존도는 높지 않다는 게 장점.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써보고 구리다고 하는 사람은 못 봤네요. R 기술 타오르는 분노를 배우고 있다 한정으로 1에서 1.5티어 정도로 평가할 수 있는 이벨타르입니다. 다크오라와 타오르는 분노의 조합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타오르는 분노는 상대만 타격하는 광역기이기 때문에 현메타에 잘 맞고 풀죽음 확률이 달려있기 때문에 멀티렌즈 플러스 왕의징표석으로 무한 쫄쫄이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타오르는 분노가 rare R기술이 아니라 만들기도 쉬운 편이고 써본 사람들이 말하길 타분으로 풀죽음이 터지면 엄청 강력하지만 풀죽음이 안 터지면 살짝 약한 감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패시브가 소울하트이기 때문에 패시브빨도 잘 받습니다.
미라이돈은 최상위 tier에 위치해 있는데 이 친구가 1.5tier에 그치는 이유는 바로 마땅한 광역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와이드 브레이커가 있긴 합니다만 드래곤 에너지를 배우고 있는 다른 드래곤 타입 초전설에게 비비기는 힘들죠. 그래도 특성, 패시브 자체 체급 덕분에 광역기 부재를 제외하면 나쁘진 않다는 평. 포켓로그 초창기 자시안과 함께 투탑을 달렸던 흑마입니다. 자시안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메타에서 긴장감의 value가 많이 떨어져서 tier가 떨어진 것도 있고 얘가 시작부터 흑마 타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고삐를 찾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좀 힘든 편입니다. 500층 넘게 가도 고삐 못 짚는 사람이 수두룩해서 전용기인 아스트랄비트가 노멀에 막히는 것 역시 귀찮은 점이고 기습에 취약하다는 것 역시 큰 단점. 옹골참 달린 메가거북왕을 쐐기로 붙여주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이것 자체가 다른 딸깍몬에 비해 손이 많이 간다는 거라 다른 초전포에 비해 조금 낮은 tier를 주게 됐네요. 무한모드에 최적화된 높은 특공, 스핏을 바탕으로 아스트랄비트라는 준수한 광역기를 가지고 있으며 흑이울음이라는 최상급 특성에 긴장감이 예전만 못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무한모드에서 꽤 괜찮은 패시브라 1.5tier라는 tier가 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